제 첫작과 지금작을 보여드리죠. 첫작은 이거입니다. 첫작입니다. <clears throat> 다리 움직이는 표현을 하지 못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지만 재밌는 명, 재밌는 영상, 재미, 아니, 재밌는 만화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퀄리티도 안 좋고 이만큼 다리도 움직이지 못하는 이런 첫작입니다. 자, 두, 자 이제 제, 제 지금작을 보여드리죠. 현재입니다. 제 현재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도 이백 장을 만들어 한번 만화를 만들어봤는데 한번 보시죠. 다리를 걷는 표현을 했고요. 날아가는 표현도 이제 만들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멋있는 표현을 조금 만들었지만 거의 잘 만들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. 현실적인 움직임이 있지만 안 좋은 점은 퀄리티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시청자들 덕분에 저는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었고 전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.
저는 이렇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